됐죠? 가우스가 항상 정수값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똑같아. 두 번째 n 대신에 2를 집어넣었어요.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았을 때는 가우스 x의 결과가 2가 되다 보니까 이거 나중에 가면 그냥 그려. 내가 1학년 때 다 했잖아, 니네. 아니야. 한 사람도 있잖아. 다 한 건 아니고. 그럼 얘가 x에다가 2를 뺄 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됐죠? 오케이. 하나만 더 해볼까요? 세 번째. 이게 기본이에요. X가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잖아. 그러면 가우스 x의 결과는 3이 될 거니까 너는 그냥 y는 x 빼기 3일 거야. 이런 식으로 쭉 나열을 했겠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러 가. 0부터 할 걸 그랬나? 0도 한번 해볼까요? n 0일 때 보면 0에서부터 x가 1까지. 이럴 때는 가우스 x는 0이었을 거고 얘는 y는 x였을 거예요. 되죠? 했어요? 그러면 1, 2, 3, 4, 2 이렇게 해놓고 x의 범위가 0에서부터 1까지는 y는 x의 일부분을 쓰세요. 0일 때는 0이고 1일 때는 1이잖아. 여기는 펑크잖아. 이게 됐겠죠? 1이고 그 다음에 1에서부터 2까지는요. x 빼기 1의 그래프의 일부분을 쓰시라는 거야. 1일 때는 빵이니까 여기 될 거고 여기는 이렇게 될 거고 다음 빵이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 것은 0하고 1 사이밖에 정의가 안 되죠. 됐어요? 이렇게 하면 정의가 안 됩니다. 그러면 조금 공부를 한 사람은 이런 거 이제 1학년 때 본 적 있어요. 아유, 나 또 욕심 부린다 또. 아유, 또 욕심 부린다. 아유, 진짜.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이거를 하래. 당황하지 말고 극소 마이너스 정수 부분이니까 0에서부터 1까지 정의되어 있는 건 이해하시죠?
네.
근데 루트 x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니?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저는 이해해요. 당황하지 말고. 당황할 일이 뭐 있어요? 하는 거지 뭐. 되죠? 된 걸로 해요? 된 걸로 해요? 동생이 온 거야. 누나. 잠깐만. 왜 남자가 없네요?
네. 한 번도 없어.
나 남자잖아. <laughs> 오씨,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축복받은 반이군요. 합니다. 얘가 x제곱에다가 빼기 가우스 x제곱을 하래요. 이렇게. 그 x제곱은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잖아. 얘 이렇게 생겼어요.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들을 열심히 그리려면 기본이 얘야, 얘. 얘야. 이런 범위를 나눠서 이제 하러 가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배경 지식을 가지고 가우스 문제를 풀러 가봅시다. 360번이죠? 360번. 1번. 아, 반갑다 친구야 나왔습니다. 자신 있는 거 나왔죠. 이 오른쪽에 갔죠? X 빼기 가우스 x 하나씩 그냥 다 합시다. 문제부터 쓰지 말고요. x제곱 마이너스 4래요. 가우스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두 글자로 정수예요. 2보다 살짝 큰 쪽으로 가겠다는 거지. 2.1 정도 생각하세요. 가우스 2.1은 2잖아요. 결국 이거 하라는 소리고, 0분의 0꼴이었는데 꼴배기 싫은 인수를 날리게 되면 x 플러스 2밖에 남지 않고 x가 2 오른쪽에 갔을 때 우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4라고 하시면 되겠고. 됐죠?
네.
오케이. 간단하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번 limit x를 무한대로 보냈습니다. x 빼기 1분의 가우스 x 더하기 3을 구하래요. 실전에서는 제가 제시한 첫 번째 방법으로 푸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데 서술형에서는 다른 방식으로 요구할 수도 있거든요. 둘 다 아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방법. X라는 것이 실수여서 썼어요. 이 문제 설명하는 건 아니야. 그 관련된 얘기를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야. 실수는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합하면 된다 그러지 않았어요? 따라서 가우스 x라는 것은 그 수에다가 소수 부분을 빼면 되겠구나. 알파는 0에서부터 1까지. 아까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그러면 가우스 x를 쳐다보는 순간 x에 관한 식으로 항상 대체가 가능한 놈이고, 실제 대체를 해보면 limit x를 무한대로 보냈어요. 분모는 x 빼기 1이고 가우스 x가 너로 바뀐다는 소리는 알맹이를 그대로 가지고 오고 알파를 빼세요잖아. 되죠? 알맹이를 그대로 가지고 오고 알파를 빼세요. 이 소리야. 어차피 너는 숫자 아니야, 숫자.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거니까 답은 얼마? 1. 이렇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 있고요. 이게 가장 편해요. 이게 가장 편하고, 그렇지가 않고 선생님이 이제 야, 너 서술형 1번 샌드위치 정리를 쓰세요. 서술형 2번 계를 이용해서 푸세요 하잖아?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야. 조금 생각해야 돼. 자, 걔는 또 어떻게 할까? 아까 뭐 비슷한 말이기는 한데요. 여기 이 얘기를 가우스 x를 통해서 범위를 구할 수 있지 않았니? 이쪽은 최대값, 이쪽은 최소값. 최대값이라는 얘기는 알파가 0이면 참 좋겠어. 이쪽은 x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1, 1, 1, 1, 1, 1을 까. 1을 까는 거니까 x-1보다는 크다.
돼요? 한 번만 더. 가우스 x가 이렇게 표현되는 놈이고 알파가 범위를 가지고 있는 놈이다 보니까 이쪽은 최대값, 이쪽은 최소값 이랬을 거 아니야? 최대값이라는 얘기는 가장 작은 걸 빼야 돼요. 0을 집어넣었을 거라고. 근데 x인데 0이 되는 놈이니까 x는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가장 큰 놈은 1이라고 일단 생각하자고. 1을 깠어요. 1을 까니까 x 빼기 1인데 1은 안 되니까 등호를 넣으면 안 되지. 할 수 있죠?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해보러 가자. 저기 가우스 x 더하기 3이 문제인 거야. 이 새끼가 꼴보기 싫어. 너는요, 알맹이를 그대로 뺍니다. x 더하기 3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1 깐 거보다는 큽니다. 알맹이에다 1 까요. 1 까니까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아? 알맹이를 그대로 쓰고 1 까야 될 거 아니야. 1 빼야 될 거 아니야. x, 아, 플러스 2죠. 미안. 여기까지 됐죠? 됐습니다. 그래 놓고 나서 x 마이너스 1분의 이렇게 나왔대. 근데 x가 무한대로 갈 거니까 x 빼기 1은 양수인 게 분명하죠. 그러니까 이거 쓰셔야죠. x 빼기 1은 양수이고 x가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양쪽을 x 빼기 1로 나누러 갑니다. 그럼 너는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2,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3. 이렇게 부등식을 니들이 발생시키는 것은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간혹 묶곤 하죠. 이렇게 간다고. 얘를 limit를 때리러 가요. X를 무한대로 보냈겠죠. 가운데 놈의 정체를 밝히러 왔어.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낼 거야. 샌드위치 정리는 수렴해야 등호를 붙이는 거거든. limit x를 무한대로 보냈어요. 근데 왼쪽 1로 수렴하고요. 오른쪽 1로 수렴하는 게 분명하니까 등호를 붙여도 되고. 됐죠? 가운데 뭐 1 운명이야? 1이 운명이야. 답은 1. 이게 훨씬 편하죠? 편합니다만 알아야 돼. 샌드위치 정리로 풀라 그러면 이렇게 풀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아셔야 돼. 3번. 3번은요. 요거 하나 기억하세요. 수열의 극한이야. 루트 n제곱 더하기 an 플러스 b. 몇 번 설명했습니다. 빼기 루트 n제곱 더하기 a prime의 n 더하기 b prime. 이거 풀 줄 알아 우리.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분모를 1로 놓고 유리화를 해요. 정형으로 바뀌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바뀔 거예요. 그걸 계산해보면 그렇죠.
2분의 1.
n의 계수 반 쪼개고 빼기 요거 n의 계수 반 쪼개고 이렇게 결정이 돼요. 이렇게. 그거를 해보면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n제곱의 계수가 1일 때밖에 못 써먹습니다. 1일 때밖에 못 써먹는데 n의 계수 반 쪼개고 n의 계수 반 쪼개서 빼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뭐 이런 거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 문과 프린트에서 제가 본 것 같은데. 양서고등학교. n제곱 더하기 n, n제곱 더하기 2n.
N제곱 더하기 얼마 할까? 10n만 하자. 10n만. 10n만 하자. 빼기. 나 몇 n 할까요? 10n 할까요? 이렇게 했대요. 이런 걸 한번 구해보래요. 라고 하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어. 루트 n, 이 문제 아니야? 더하기 2n이 있고 플러스 1까지 하자. 빼기 n 이거를 계산하라고 하잖니? 그럼 얘가 n이라는 것은 루트 n제곱으로 바꿔치기 할 수 있기 때문에 n의 개수 반땅 때리면 이게 1이잖아. 이거 n의 개수가 없지. 1 빼기 0이 될 거 아니야. 답은 얼마야? 1 되는 거라고. 그러면 얘가 10개가 있는데 이게 10n을 뺐다는 소리는 가만히 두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빼라는 소리와 마찬가지고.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밑에 있는 걸 이제 계산해 보러 갑시다. 각각이 전부 다 루트 n제곱이라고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n의 개수 반땅을 때리면 2분의 1, n의 개수 반땅을 때리면 1, 그 다음에 n의 개수 반땅을 때리면 2분의 3 이렇게 같겠죠? 그 다음에 n의 개수 반땅을 때리면 5가 되는 거니까 이거를 합하는 거와 마찬가지였겠죠. 할 수 있겠어요? 얘는 2분의 1로 묶잖아. 1 더하기 2 더하기 쭉 가서 10까지 더하는 거예요. 2분의 55라고 바로 찍고 넘어가면 참 좋겠어요. 이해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이게 함수의 극한에 와서도 마찬가지야. 여기에 있는 x가 무한대로 가잖니? 이거 x로 바꾸면 다 똑같잖아. 이렇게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함수의 극한으로 가도 같은 원리에 입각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런 관점으로 3번을 볼게. 왼쪽에다 쓸게요. X를 무한대로 보냈어. 루트 가우스에 x제곱 더하기 x가 있어요. 빼기 x. 얘 꼴보기 싫어. 글쎄. 얘 꼴보기가 싫어. 그러면 첫 번째 방법. 얘는 정수 부분이니까 정수 부분은 그 수에서 소수 부분 빼면 된다 그랬었잖아요. 그 수는 x제곱 더하기 x가 되고 소수 부분 알파를 빼자. 단 알파는 1보다 작은 양의 소수 또는 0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따라왔니? 그 수 마이너스 소수 부분은 정수 부분이잖아. 오케이.